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어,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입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어, 제목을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사역에 힘쓰리라. 어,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받는 일에 빠짐으로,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개주 이제 과부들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구제를 하였던 모양입니다. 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니, 왜냐하면 히브리파 사람들은 구제가 되어지는데, 그 이제 구제금이 전달이 되어지는데 헬라파 사람들은 구제금이 전달이 안 된 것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열두 사도가 모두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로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어, 그렇지요. 형제들아, 어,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구제하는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사역에 힘쓰니라 그랬어요. 아, 그래서 어, 이때부터 이제 사도들의 사역은 말씀 전하고 기도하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구제와 접대를 하는 사역은 이제 요즘 집사들에게 맡겨서 이 일을 하도록 이제 집사 제도가 세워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그런 직무들을 통하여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축복과 은혜가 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높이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일에 함께 힘쓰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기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